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바울학교 회원들 제260회 4월 조찬기도회에 참가하게 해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4월을 마감하면서 이번 4월은 우리나라의 중요한 22대 총선을 치르면서 아주 나라 발전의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21대 국회에서 입법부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당파 싸움과 또는 이념 대립 간의 혼란으로 전 국민이 어려움을 처한 지난 4년이었습니다. 또 새로 5월 30일 시작되는 제21대 국회 역시 당선된 의원들 300명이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또 칭찬하시는 그러한 인성과 자질을 갖춘 그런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를 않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에 저희들이 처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4월을 보내면서 우리가 항상 믿는 자로서의 또 성직자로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또 교회 발전을 위하여 우리들이 열심히 리드 역할을 해온다고 자부하면서도 이번 총선 결과를 보면 많은 자괴감을 느끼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말로는 애국 애국하면서 위장 애국자, 가짜 애국자, 짝퉁 애국자들이 넘치는 대한민국 사회, 또 소비자를 위하여 헌신하고 사회적 기여를 한다는 중소기업, 대기업, 중견기업 모든 기업가들의 기업관이 또한 제대로 전해 지켜지지 않고 있는 그러한 현실. 인성의 부족으로 이 사회 각종 흉악 사건들이 횡행하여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는 오늘의 대한민국입니다. 과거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어려운 역경을 딛고 일어서면서 오늘의 인류 국가로 성장한 이 바탕은 바로 우리 선조들로부터 또 우리 선배들로부터 이루어진 그러한 결실의 결과일 텐데, 현재 살고 있는 현재 저희들은 말로는 외치면서도 실제는 실천하지 않는 나약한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저희들이 현 주소가 아닌가 자괴해 봅니다.
애국을 위하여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말로만 외치는 게 아니라 실천하는 참된 나라 사랑을 할 때가 되었습니다. 또 소비자 운동도 건강한 소비자의 권리를 확립할 수 있도록 중소 대기업 모든 기업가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또한 인도해 나가야 하는 사명감을 실천할 때에 있습니다. 그리고 인성에 있어서도 정말 인성 12 덕목 5단계론의 그러한 확실한 인성을 갖추는 그러한 범국민운동도 함께 펼쳐나가야 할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저희들 크리스찬으로서 그동안의 잘못된 부분을 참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장과 가짜를 주장하는 옆에 있는 사람들을 제거할 수 하려고 하는 용기 있는 노력도 저희들이 앞으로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실천하는 결심을 하는 결단하는 그러한 용기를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가는 엘리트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력으로 다할 수 있도록 간구하오니 저희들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박순호 목사님이 천년 왕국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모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